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PA1000과 교환해 가신, 그리고 나서 이제 위탁으로 맡겨놓으신 S970, 요게 있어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올립니다. 상태는 제가 주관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갖고 오신 거는 박스 안에 담아서 갖고 오셨는데, 박스도 기존 야마하 박스 그대로, 그 다음에 보면대 안에 그 보면대 박스도 그대로 이렇게 해서 갖고 오셨습니다. 굉장히 아끼시는 분이시고 굉장히 조심스럽게 아껴서 쓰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서 초기화시키고 리듬 음색 다 넣어놨고, 일단은 리듬과 음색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다 들어가 있는데, 뭐 원하시는 대로 바꾸셔가지고 다시금 집어넣으셔도 되고, 1번부터 8번까지 다 쓰시게끔 다 넣어놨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중간에 프리즈라는 버튼을 눌러서 이걸 바꿨는데, 1번에 아까 디스코가 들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프리즈를 누르고 1번을 누르니까 리듬은 그대로인 상태에서 소리만 바뀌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걸 끈 상태에서 이제 1번을 누르게 되면 다시금 이렇게 디스코가 나옵니다. 이 프리즈 기능은 눌렀을 때는 같은 리듬의 소리만 바뀌고, 껐을 때는 리듬과 소리가 같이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3번에 뭐 슬로우 go go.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1번부터 8번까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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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담아놨고, 그 외에 리듬을 원하시면은 요 expansion user라는 걸 눌러서 여기 registration 외의 거 외 리듬들이 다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여기서 리듬 찾아주시고, 소리 또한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여기 제 손가락 보이시죠? 여기 expansion user 눌러가지고 이거 외에 다른 소리들 이런 식으로 찾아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이 악기 상태 굉장히 좋고 깨끗해서 아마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고, 문의사항은 요 아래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셔도 되고, 나오셔서 차 한잔 드시면서 요 악기도 보시고 여러 가지 다른 악기의 중고들이 많으니까 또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